안녕하세요, 편돌이 세븐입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한국 편의점 업계는 최근 몇 년간 외형 성장 중심에서 내실 강화로 전략을 전환하는 중이며, 이는 점포 감소와 매출 역신장이라는 위기 국면이 고스란히 드러난 결과입니다. 아래의 주요 이슈와 대응 전략을 정리해드릴게요. 주요 현황 및 위기의 원인. 점포 수 감소, 삼십육 년 만에 첫 역성장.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국내 사 대 편의점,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위 점포 수는 오만 사천팔백오십이 개로 전년 대비 육십팔 개 감소했습니다. 이는 천구백팔십팔 년 산업 도입 이후 처음 있는 점포수 감소입니다. 세븐일레븐이 천 개 이상 점포를 축소했으며 이마트 이십사도 일부 점포를 정리했습니다. 매출 감소, 첫 분기 역성장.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편의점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삼 년 통계 작성 이래 첫 분기 역성장 사례입니다. 특히 이월에는 전년 동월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하며 이천이십 년 팬데믹 초기 이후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시장 포화 및 과도한 점포 밀도. 한국 내 편의점 수는 일본과 비슷하지만 인구는 절반 수준이어서 인구 대비 점포 밀도는 더 높습니다. 한국, 인구 약 오천만 명의 편의점 약 오 점 오만 개 천 명당 한 개 수준. 일본, 인구 약 일억 이천만 명의 점포 약 오 점 칠만 개 이천백 명당 한 개 수준. 이로 인해 동네마다 편의점이 과잉 배치되어 출점에 마지막 여지가 거의 사라졌다는 업계 전망도 있습니다. 수익성 악화 및 경쟁 심화, 인건비 임대료 등 운영비 부담 증가, 그리고 과열된 출혈 경쟁과 초저가 전략은 수익성에 결정적인 타격을 줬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씨유, 과 지에스 리테일, 지에스이십오, 위 운영이익은 각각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세븐일레븐과 이마트 이십사는 영업손실 확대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다이소, 올리브영, 쿠팡 등 이커머스 및 오프라인 신규 경쟁자들과 겹치는 상품군에서 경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 내실 강화와 해외 진출, 점포 효율화 및 구조조정, 수익성 낮은 점포 폐쇄 질 중심 출점으로 전환. 대표적으로 세븐일레븐은 천 개 이상 점포를 줄였고 이마트 이십사도 정리 전략을 추진 중입니다. 상품 차별화 및 체험 강화. 지에스이십오는 일본 돈키호테와 협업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며 비뷰티 잡화 체험 중심 공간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씨유와 지에스이십오 모두 피비, 자체 브랜드 강화 및 초저가 상품 확대 전략을 구사합니다. 지에스이십오 피비 리얼 프라이스 상품은 전년 대비 매출이 삼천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 씨유는 천 원 이하 초저가 상품을 지속 출시. 디지털 전환 및 플랫폼화 시도. 무인 결제, 에이아이 발주 시스템, 스마트 피오에스 등 기술 도입 확대. 모바일 앱 기반 멤버십 강화로 고객 접점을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생활 밀착형 서비스 확대, 택배, 세탁, 에이티엠, 도시락 예약 등 생활 밀착 서비스 강화로 점포 기반을 플랫폼화하는 시도. 해외 시장으로 돌파구 모색. 씨유는 몽골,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 등에서 빠르게 점포 확대. 몽골 약 사백팔십 개, 말레이시아 백육십 개, 카자흐스탄 진출도 진행 중. 미국 하와이에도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첫 점포 개설 예정. 지에스이십오는 베트남 약 삼백오십오 개, 몽골 약 이백칠십사 개 운영 중이며 중동 진출도 추진 중. 이마트 이십사는 별표 별표 인도, 푸네, 별표 별표에 진출하며 향후 추가 점포 확장을 계획 중. 해외에서의 K 편의점이 한류 콘텐츠, K 간편식 등과 시너지를 내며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종합 요약하자면 항목 내용 점포 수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오만 사천팔백오십이 개 처음으로 역성장 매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특히 이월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원인 시장 포화, 과밀 출점, 소비 둔화, 경쟁 심화 대응 점포 효율화, 피비 및 차별화, 디지털화, 생활 서비스 강화 해외 전략 몽골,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 미국 등 다양한 지역 진출 확대. 결국 한국 편의점 산업은 포화로 인한 성장이 한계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내실 강화, 상품 차별화, 디지털 전환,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